오늘은 비가 와요. 그래서 사실 예정된 일정들은 다 끝났고 오늘은 시부야로 넘어가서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된다고? 비가 와가지고 우산을 사야 되나 했는데 호텔에서 우산을 그냥 빌려주셨어요.
뭐 혹시나 물어봤더니
안 오 했더니 <laughs> 너무 좋다. 어제 우산 샀으면 아까울 뻔했네.
그러니까 잠깐 쓰는 것 같아.
응.
엄청
세상에 심지어 큰 우산이에요. 너무 감사하다. 아침부터 아주 감사한 일이 일어났어.
완전 럭키 비키잖아.
<laughs> 저희는 하마마스초역으로 가가지고 야마노텐선을 타고 시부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에 나와 있고요. 저기 고카트 체험.
와, 여기도 있어?
응. 별로 갈까? 호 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 갔나 봐.
<laughs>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고 싶은데 야끼니쿠 규카츠집이 있었는데. 뭐 써있는데? 영업 중. 아닌가? 저희는 오므라이스를 먹으러 왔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水でございます。注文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盛り付けください。失礼します。
메뉴 고르신 다음에 불러주세요. <laughs> 이제 뉘앙스로 알아먹기. 웬만한 일본 대표 음식들을 그래도 골라 먹고 다니는데 그 중에서도 안 먹어봤던 오므라이스를 드디어 먹네요. 여보가 엄청 먹고 싶어 했잖아.
여기 진짜 오므라이스밖에 없어. 다 오므라이스.
너무 좋아. 와, 근데 오므라이스가 막 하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막 하거든?
음, 들어가는 밥, 소스랑 이런 게 다른가 봐.
맛있겠다. 이거 한번 해석해야겠다. 또 번역기 하고 정식으로 두 개를 시키고 하나는 단품으로 시키는 거 어때?
한 마리 시킨 게 맞을까? 두 개를 시키고 먹어보고 시키는 거야.
아, 그런가? 그러면 진짜 먹고 싶은 거 골라보자. <laughs> 욕심 생겨가지고.
お伺いいたします。
아, 저도 먹겠다.
あ、そうですか。今これだと思いました。ごめんなさい。
<laughs>
スープサラダでございます。フレンチジューシーでございます。ございます。失礼します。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완전 안까지.
ました。失礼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토시토 나왔습니다. 감자인가? 약간 케첩을 찍어서 그런지 집에서 먹는 느낌의 맛이랄까?
음, 약간 빵맛 나는 빵맛.
아니라
こちらにお願いします。
약간 뜨거워.
失礼します。
안 먹을 수 있지? 이거는 스테이크 오므라이스.
세 개만 시켜버렸죠.
본격적으로 먹어보자.
이거 소스 맛있어.
그래?
제일 맛있는 거 고르기. 하나, 둘, 셋. <laughs> 역시 비싼 게 짱 맛있지. <laughs>
그냥 굳이 고르자면?
다, 아니 근데 막, 와, 이게 찐이다, 이게 제일 맛있어, 이런 느낌은 아니고 다 골고루 맛있는데 맛이 다 달라.
아,
그래서 나는 이 소스가 맛있었어, 그냥. 백화점 안에 투바투. 어떻게 이렇게 세워놨지, 건물을? 금속. 귀여워. 우와.
조그만 거.
갑자기 해피. <laughs> 디즈니랜드 갈 필요 없네.
<laughs>
여기 공주 옷도 팔잖아.
오히려 디즈니 없던 것들이 있는 것 같아.
맞아, 없던 것들인데 다? 일본 한정판. 얘네 유카타? 기모노 그거 입고 있어. 여기 재팬 이것도 써있어, 발바닥에.
음,
여기 잘 해놨네. 약간 디즈니랜드 굿즈샵은 그 안에 있는 제품들이나 뭐 예를 들면 주디 당근펜 같은 거, 당근 녹음기? 그런 것처럼 약간 그런 제품들이 있는 반면에 여기는 디즈니 캐릭터를 활용한 그냥 소품샵 같은?
음,
그러니까 그냥 캐릭터 활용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
음.
<laughs> 이렇게 인형을 살 겁니다.
너무 똑 닮았어.
역시 여행 마지막 날은 선물 구매 시간이 아닌가 싶어. 갑자기 외국인분이 여기 스크램블에서 영상 찍어달라고 하셔서 작가님으로 변신했습니다. 혼자 여행 중이신 것 같은데 굉장히 해피해 보여요. 어디까지 가신 거지?
아셨는데?
<laughs> 이제부터 이 핸드폰은 저희 겁니다. <laughs>
건너오는 걸 다시 찍어달라는 건가?
그래도 삼성 갤럭시 쓰시니까 해드립니다. <laughs> 작가 데뷔 어때요?
깜짝 놀랐어.
<laughs> 어디 가시? 아, 저 횡단보도 끝에 서서 계신다. 고야?
이렇게, 이따가 이렇게 가로로 찍어드려요.
도착하셨다.
그,
<laughs>
Arigato.
그, 어.
Arigato.
모니터.
You, Monita, how much?
<laughs> 네, 모니터.
How much?
아, no, no. 보여주시려나 보다. 응.
South Africa.
So Korea,
코리아.
아, Seoul Korea.
Korea.
아,
Now Japan.
now
Okay.
아,
After Korea.
Japan. 아, 오케이,
아.
Understand?
오케이. 아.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거네요.
Understand now?
아니, 다음 여행지가.
아, 진짜?
1 month, 2 months, Korea.
아,
Next trip, Korea.
아, 2 months next Korea.
Understand? Next Korea, yeah.
아, 2달 뒤에 한국으로.
Yeah. South Africa, Turkish, Maldives, like this, Korea.
아, you world tour?
World?
<laughs> 아, world trip.
Yeah. I make trip all the world.
아,
아, where are you from?
Me, Egypt.
아, is, 오.
You know Egypt? Pyramids, Sphinx, you know? This 22 Ultra, this is Korea.
아, 갤럭시.
Samsung,
아, 22.
아, 삼성,
Samsung,
응, 응.
삼성.
yeah. 22 Ultra.
응, 22 ultra.
Ah, same.
<laughs> Same.
<laughs> Same.
<laughs> 아, 아, 두바이?
This South Africa, Big Five. Dubai, you know Dubai. Dubai. Azerbaijan, you know Azerbaijan. Maldives. This Russia, you know Russia, Russia,
아,
음.
Russia.
What is this? Shark?
Shark, yeah.
<gasps> Are you okay?
<laughs> Yeah.
<laughs> 아, it's my
here.
It's okay, yeah, okay.
YouTube. You,
Video, you, YouTube, you make YouTube, yeah, channel, where
아, 아, we, 응, 응, 응. 아,
YouTube, YouTube channel, your channel.
유튜브 채널?
아, only Korean, okay?
그 알려.
I connect with you, okay.
아, <laughs> 보여드려. 아, this is 와, 구독자가 생기겠어요?
This you.
<laughs> 아,
Thank you.
Okay.
sorry, what's your name?
Albert, Albert, yeah.
아, 알베르토?
Alberto, yeah.
알베르토.
알베르.
아, 오케이.
You?
알베르토. 아, my name is 소연. 아, 소연.
Suyan, Fuyo, two, Suyo, Suyo,
소. 아, S, S, 소연. 아, 아, you call so.
Soyan,
아, 아, simple so. 응, 아, his 홍, 홍.
So, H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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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g,
어, 홍콩, 아, 홍. 응.
홍콩 is
His name is 홍, 미, 소, 홍소.
Hong, Hong, To, Hong, To,
소, 아, 소. <laughs> 응, 홍소.
Hong, To, Hong, To, Hong, To.
어, 아, 아, 아.
Nice to meet you, Hong.
nice meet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 see you in a channel YouTube, Egypt number 1, South Korea number 1.
아하, 아하, 아,
South Korea and Egypt, they are good friends.
아하. Good friend.
They are good friends.
you.
Okay, bye-bye.
Okay.
Bye
See
Okay, bye
bye.
you.
bye.
See you.
Bye-bye.
Thank you.
Have a good day. Bye-bye.
Have a good day.
이것도 버킷리스트 이뤘어. <laughs> 현지인은 아닌데 외국인 친구를 만나버렸다.
아, 이거
근데 멋있다, 혼자 여행하시는 거. 좀 어르신인 것 같지? 편견인가?
다 친구지.
그럼 위아 도모다치. <laughs>
처음엔 너무 당황했어.
너무 당황했어. 아니, 저희가 여기서 스크램블 교차로를 막 찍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제가 한 횡단보도 한번 갔다 오고 남편이 한번 갔다 오는데 딱 갔다 오자마자 갑자기 sorry 하더니 <laughs> 핸드폰에 대뜸 same photo <laughs> 똑같이 찍어달라며. 그래서 갑자기 막 촬영하고 친해졌답니다. 아, 너무 재밌네. <laughs> 너무 새로운 에피소드가 생겼어. <laughs>
근데 약간 이제 자기 세계 여행하고 있는 거를 자랑하고 싶었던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근데 이게 나라마다 계절이 달라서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나라마다 거의 month 한 달, 두 달씩을 머무르시는 것 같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여기 도쿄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 서울로 돌아가서 또 두 달 뒤에 또 서울로 간다고 하시거든요.
그 서울 좋다고.
너무 서울 좋다고 열심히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어, 말을 더 잘 하고 싶은데 영어를 못하니까 알아듣지도 말을 하지도 못하니까.
재밌다요. 맞아. 맞아. 영어도 못하는데 일본어도 못하고, 근데 저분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니까 발음이 영어 발음으로 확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그래서 그냥 영어 못하는 둘이서 열심히 영어로 소통을 했어요. <laughs> 근데 재밌었다.
음,
좋은 추억이 되었어. Hi, 알베르토. <laughs> Bye. <laughs> Sorry, I can't English.
bye. See you again.
<laughs> Next time I'm learn many English. <laughs> Okay.
Bye bye.
<laughs> Bye bye.